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음성군 음성읍 초천4리 이장을 맡고 있는 김창영입니다. 우리 마을은 음성읍에서 서쪽으로 5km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신천리, 서쪽으로는 동읍리, 북쪽으로는 소요리와 접하고 있습니다. 음성읍에서 금왕읍 방면으로 향하는 도로를 따라 가다 보면 신천리를 지나 산등성이를 넘으면 구불구불한 비탈 고갯길이 나옵니다. 음성읍에서 약 5km 정도를 달리다 보면 풀내의 마을 초천리가 눈에 들어옵니다. 초천사리는 본래 음성군 근서면 지역으로 냇가에 풀이 많아 풋내 또는 초천이라 불렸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은 양달말과 음단말로 불리는 자연마을이 있으며 이 두 마을을 풋내라고 부릅니다. 풋내 마을은 초천리에서 으뜸가는 마을입니다. 냇가에 풀이 많아서 풋내라 하였으며 아무리 가물어도 천이 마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전의 면사무소가 있었다고 하며 풋내는 양지바른 쪽에 양단말 마을이 있고 음지 쪽에 음단말이 있습니다. 증산은 음성읍 초천리 양달말 서쪽에 있는 산이고 양단말에서 능골로 넘어가는 마당제 고개가 있습니다. 옛날 설성현이 있던 곳이 풋내이며 설성현의 경찰서가 우리 마을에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 초천사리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마을 연금을 꿈꾸는 창의적인 마을로 알려졌습니다. 풋내 남서쪽에 위치한 사양산의 푸르름과 인심 좋은 마을로 소문나면서 귀농귀촌지로 부상하면서 전체 주민의 85%가 귀농귀촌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을 입구에 산딸기밭을 조성해 내년부터 산딸기 축제를 기획하고 있으며 새터민 기업과 협업을 통해서 산딸기 막걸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마을 연금은 주민들이 공동으로 작업해 만든 수입을 기금으로 조성해서 고령의 어르신들에게 연금을 지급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월 대보름 때면 기획에서 재정까지 누구의 도움 없이 사양산 가요제를 자체적으로 열어 주민 화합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부녀회에서는 해마다 어버이날과 삼복 더위에 맞춰 보양식을 대접해 효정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초천사리는 살기 좋은 마을 가꾸기에 주민 모두가 똘똘 뭉치고 있습니다. 해마다 봄이 되면 마을 가꾸기 사업으로 마을 곳곳에 봄꽃을 심고 있습니다. 2019년에는 농림축산식품부가 주최한 자연순환 청정마을 만들기 사업에 선정됐으며 맞춤형 교육 등으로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초천사리 주민들은 음성지역의 대표적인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구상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음성군 음성읍 초천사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고 대단히 감사합니다.